여러분 안녕. 오늘은 개구리를 한번 접어보도록 해요. 준비물은 색종이 한 장이 필요합니다. 자, 먼저 색종이를 반으로 접어주세요. 한 번 더 반으로 접어주세요. 펴주세요. 끝쪽을 잡아 가운데까지 반으로 접어주세요. 옆에 부분도 잡아서 반으로 접어주세요. 펴주세요. 옆에 부분을 잡아서 가운데 선에 맞춰 위쪽으로 세모 접어주세요. 펴주세요. 다시 위에 쪽을 잡아서 아래쪽으로 세모 접어주세요. 펴주세요. 이렇게 옆으로 돌려서 보게 되면 이렇게 X자 표시가 생겨져 있죠. 이렇게 손으로 그 표시대로 여기 부분을 안쪽으로 넣어서 이렇게 안쪽으로 넣어서 이렇게 접어주세요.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X자대로 되어 있으면 양옆에 있는 세모를 손가락으로 밀어 안쪽으로 이렇게 넣어주세요. 자, 이렇게 하셨다면 아래쪽에 있는 부분을 위쪽으로 이렇게 올려 접어주세요. 자, 여기 보이는 색종이를 옆으로 이렇게 접어주세요. 여기 부분을 잡아서 안쪽으로 가운데까지 접어주세요. 이렇게 가운데까지 접어주세요. 다시 여기 옆에 있는 세모 종이를 옆으로 피고 또 옆으로 하나 더 넘겨서 여기 옆에 부분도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접어주세요. 자, 이렇게 접으셨다면 다시 세모를 펴주세요.
자, 여기 있는 세모를 끝부분을 잡아서 이렇게 튀어나올 수 있게 위로 올려주세요. 옆에 부분도 잡아서 똑같이 위쪽으로 올려줄게요. 자, 이제 여기 부분이에요. 밑에 부분을 한 번 더 위쪽으로 네모 접어주세요. 펴주세요. 자, 여기 부분을 잡아서 여기 옆에 부분이 여기 아래쪽으로 갈 수 있도록 이렇게 펴주세요. 또 옆에 종이도 옆으로 종이를 가지고 와서 이렇게 펴주세요. 그리고 위에 부분을 눌러 접어주세요. 자, 여기 부분이 다리가 될 거예요. 자, 아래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내려주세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런 다음에 다시 펴주세요. 펴게 되면 이렇게 선이 생기게 돼요. 이 선에 맞춰서 옆으로 다리를 만들어주세요. 자, 뒤집어 보세요. 그러면 짜잔! 개구리가 완성되었어요. 여기서 조금 더 나는 접고 싶은 친구들은 자, 다시 뒤집어 보세요. 자, 아래쪽 부분을 위쪽으로 반틈 올려주세요. 계단 접기처럼 끝부분 살짝을 남기고 아래쪽으로 접어주세요. 색종이가 이렇게 여러 겹이 되어 있어서 꾹꾹 눌러줘야만 돼요. 이렇게 개구리를 한 번 더 접으면 이런 모양이 된답니다. 자, 이제 개구리 눈을 꾸며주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눈을 붙여보았어요. 여러분들도 이쁘게 꾸며주세요. 우리 또 내일 만나요. 안녕.